자, 이 시간에는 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등식의 성질. 아주 쉬워요. 아주 쉬워. 등식은 뭐라 그랬죠? 등식. 왼쪽에 식이 있고 좌변, 우변을 등호로 연결한 식. 이걸 등식이라고 했죠. 여기에 식이 있을 수도 있고 수가 있을 수도 있고 이거를 등식이라고 했어요. 가운데 등호가 있는 거. 등호가 아니고 부등호가 있으면 부등식이라고 했고, 자, 이런 등식. 등식은 자, 항상 참이냐에 따라서 아니요, 항상 참이 아닌데요. 그러면 방정식이라고 그랬고, 항상 참인가요? 네, 항상 참이에요. 그러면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 그래서 항등식이라 그랬어요. 자, 이런 것도 이제 등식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런 등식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보면 등식의 양변, 양변은 뭐라 그랬죠? 등식의 왼쪽에 있는 것은 좌변, 오른쪽에 있는 거는 우변이라고 했고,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는 양변이라고 그랬어요. 양변. 화장실 생각하지 말고, 자, 좌변기, 양변기 뭐 이런 거 말고, 자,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그 등식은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해야 될 것은 양변에 어떤 한 변에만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는 게 아니라 양변에 동시에 양변에 같은 수를, 다른 수가 아니에요. 같은 수를 사칙 연산을 해도 그 등식은 성립한다는 거예요. 자, 이런 얘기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x는 y라는 등식이 있어요. 근데 양쪽에다가 양변에 a라는 숫자를 더하면 똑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양변에 a라는 숫자를 더하면 이 등식은 똑같이 성립을 한다는 거예요. 양변에 더했어요. 양변에. 그리고 똑같은 수 a를 했어요. 어떤 거는 x에다가 좌변에다가는 a를 더하고 우변에다가는 b를 더했다. 그리고 문제 a는 b가 아니다. 그러면 이거는 성립하지 않는 거예요. 이건 등식의 성질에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이거는 성립하지 않아요. 자, 이 예를 봅시다. 예를 들어서 4 더하기 6은 10이라는 등식이 있어요. 양변에다가 3을 더해주기로 했어요. 양변에 3을 더해줘. 그러면 좌변에 이게 전체가 좌변이니까 좌변에다가 3을 더해줬어요. 좌변에다가 3을 더해주고 우변이 10인데 여기에다가 3을 더해줘. 자, 이 등식이 성립하는지 볼까요? 4 더하기 6 더하기 3은 얼마예요? 4에다 6을 더하면 10이고 10에다 3을 더하면 13. 이쪽은 10에다 3을 더하면 13. 등식 성립하죠? 이것도 등식 성립했죠. 4 더하기 6은 10이잖아. 10은 10 맞잖아. 어떤 수를 더해도 똑같은 수를 양변에다가 더하면 이 등식은 항상 성립한다는 거예요. 자, 빼기, 나누기, 곱하기 이것도 다 똑같다. 해봅시다. 자, x가 y면 x-a는 y-a랑 같다. 여기 예를 봅시다. 4 더하기 6, 여기 4 더하기 6은 10일 때 3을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인 3을 빼면 4 더하기 6은 6-3은 10-3 했죠. 좌변에서 3을 뺐고 우변에서 3을 빼면 이거는 4 더하기 6은 10인데 10에서 3을 빼면 7. 10에서 3을 빼면 7. 성립하는 거죠. 자, 곱하면, 자, 곱하는 건 다 이렇게 해봅시다. 4 더하기 6, 양변에 3을 곱하래. 좌변에 3을 곱했고 우변이 10이 있는데 우변 10에다가 3을 곱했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6에다가, 4에다 6을 더하면 10이고 10 곱하기 3이잖아. 왼쪽 오른쪽 똑같이 나오죠? 30, 30. 곱해도 좌변과 우변이 같은 값이 가졌어. 등식이 성립했어. 자, 이번엔 나누면 4 더하기 6에다가 나누기 3을 해주면 좌변에다 3을 해주고 우변에다가 3을 해줘. 3을 나누죠. 그러면 이거는 10이죠? 10 나누기 3 은 우변 보면 역시 10 나누기 3이네. 이거 뭐야? 3분의 10은 3분의 10이잖아요. 등식 성립했죠? 자, 이것만 알면 돼요. 양변에다가 같은 수를 더하든지 빼든지 곱하든지 나누어도 왼쪽 오른쪽은 항상 등식은 성립한다. 이게 등식의 성질이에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2x-3은 6이라는 게 있어요. 양변에 3을 더하라. 3을 더하면 2x-3 더하기 3이죠. 6 더하기 3 이렇게 할 수 있죠. 우변에다 3 더하고 좌변에다 3 더했어요. 이거 계산해주면 2x 되죠. 요거 요거 없어지니까 이거는 오른쪽은 9가 되죠. 같은 식이라는 거예요. 요 식이랑 요 식이랑 같은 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질을 지금 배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2x-3은 6이라는 식과 2x는 9라는 식은 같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해를 찾아봅시다. 2x-3이 되는 x의 값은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 2분의 9. 이거 너무 어렵나? 자, 저걸 풀어봅시다.
자, 2 x 마이너스 3은 6을 만족하는 x의 값, 해를 구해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2에다가 1 넣어보고 2 넣어보고 3 넣어보고 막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넣어보면 2 곱하기 2분의 9, x가 2분의 9, x가 2분의 9, 마이너스 3은 6 하면 날리고 9 마이너스 3은 6. 9 마이너스 3은 뭐죠? 6이죠. 6은 6. 그래서 x의 값, 즉 해는 2분의 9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2분의 9를 어떻게 구하냐는 거지. 이게 일일이 1부터 이렇게 쭉쭉쭉 넣어보는 것, 자연수로 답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분수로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넣어봐요? 이거 구하기 힘들잖아. x의 값 구하기 너무 힘들잖아. 이럴 때 이용하는 게 뭐냐면 등식의 성질을 이용을 하는 거예요. 등식의 성질. 등식의 성질을 어떻게 이용하느냐? 등식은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해도 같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 바꿔주냐면은 형식을 ax equal b, ax는 b의 형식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ax는 b의 형식으로 바꾸려고 그랬는데 2가 a고 x는 x인데 여기 하나가 더 있잖아요. 그럼 양변에다가 상수, 이게 상수항이래요. 마이너스 3이 상수라 그랬잖아요. 마이너스 3을 없애주고 싶으니까 양변에 3을 더해주는 거예요. 2x 마이너스 3 더하기 3 6 더하기 3. 그러면 마이너스 3을 없앨 수가 있잖아요. 이거 지워지니까. 그럼 남는 게 뭐예요? 2x는 6에다가 3을 더하면 9 이렇게 됐잖아요. 자, 지금 무슨 성질을 이용했죠? 더해도 등식이 성립한다는 성질을 이용했죠. 그 다음에 x가 남아있어. x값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 앞에 있는 2가 귀찮아. 이걸 없애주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줘요? 나누는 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양쪽에다가 2를 나눠요. 2x 나누기 2는 9 나누기 2. 자, 이거는 다 있으면 어떻게 되지? 2x, 그러니까 2분의 2x 이렇게 쓸 수 있고, 이쪽은 우변은 2분의 9 이렇게 쓰죠. 이거는 시작 없어지잖아요. 그럼 뭐가 돼? x는 2분의 9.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등식의 성질을 배우는 이유는 등식의 해, 근을 쉽게 쉽게 풀기 위해서, 쉽게 구하기 위해서 등식의 성질을 배우는 거예요. 이렇게 문제를 풀라고 배운 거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